복습을 하면서 큰 1번을 풀고 큰 2번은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1번은 앞에 to에 밑줄을 쳐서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오기 때문에 no matter who는 부사 자리에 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틀리고 whoever가 됩니다. 2번에 which는 뒤에 명사를 꾸밀 수 있어서 which나 whichever나 둘 다 꾸밀 수 있지만 이때는 앞에가 조동사 완벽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which를 쓰면 그것은 명사자리로 가야 되니까 곤란하므로 뭘 하더라도, 어떤 크루즈 여행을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예, 양보의 뜻을 갖고 있는 부사들이 속해 있고요. 3번은 how many times 이렇게 연결되죠. 그 다음에 4번은 네가 어디 있던지 무엇을 하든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no matter where, no matter what 이렇게 연결되죠. 그 다음에 5번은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 없으니까 불완전함으로 무엇이라는 단어 what을 넣어도 되고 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안 되므로 부사들을 이끄는 however 다시 않기 때문에 whatever의 동그라미를 양쪽으로 할 수 있습니다. Whatever is looked at 이렇게 되겠죠. 7번은 실은 who도 맞고 whoever도 다 맞을 수 있지만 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who를 쓰게 되면 누가 탑니다 라는 말이 되니까 말이 안 되고 whoever를 쓰면은 누구라도 아름답게 춤을 춘 사람은 상을 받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니 whoever밖에 되지 않습니다. 됐어요? 자, 다시 봐. Ever로 끝나는 모든 말들, 즉 however나 whatever 이런 말들은 선행사가 없습니다. 알겠어? 그래서 no matter how를 쓰던지 아니면 no, 그냥 however를 쓰던지 이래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명사가 앞에 있으면 however나 whatever 같은 말을 쓸 수 없어요. 그 다음 다시 봐. Whatever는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지막 몇 번? 5번에 whatever 앞에 있는 anything은 선행사가 될 수 없으니 네, 그냥 X를 쳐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문제들입니다. 어떻게 써, 2번은?
컴마를 찍으니까 부사절이 되죠. Whatever problem입니다. 그 다음 1번 앞에 place, 즉 앞에 명사가 있을 수 없다 그랬어. 그죠? 그래서 where로 바꿉니다. 4번에는 사이즈란 말에 명사 표시를 이렇게 해서 네모를 친 명사가 되겠죠. 명사를 꾸미는 말은 뭐니까? what이니까 how를 what으로 고치면 됩니다. 자, 뒤에 계속해서 how하고 what을 구해라는 문제가 나오는데 아, 우리나라 말이 똑같아요. 왜냐면 몇 살이냐 그러면 뭐라 그래? How old are you 하죠. 몇 시냐 그러면은 what time is it 하죠. 맞죠? 그러면 how도 몇 살, what time도 몇 시, 그지? How하고 what은 실은 같은 말입니다. 뒤에 오는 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질 뿐이지. 혹시 뭐뭐 하는 게 어때? 영어로 뭐라 그래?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그러잖아. 그래서 what하고 how는 실은 짝꿍이니까 둘 다 비슷비슷하게 쓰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 하면 how는 뒤에 뭐가 나와? Old 같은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what은 뒤에 뭐가 나와요? Time 같은 명사가 나오니까 이쪽으로 올라가서 사이즈라는 명사가 있으므로 당연히 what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런 문제가 뒤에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how와 what을 억지로 적어봤어요. 넘겨보시면 A번에 whoever가 누구라는 말이고 whenever가 언제라도란 말이니 who라는 명사가 뒤에 빠져서 와야 되겠죠. whoever가 온다면. 그런데 여기서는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완벽한 문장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때는 누구라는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까 whenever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B번 앞에 while에 밑줄 치면 while이란 말은 뭐뭐하는 동안이라는 뜻이고 뒤에 습관적으로 ing가 잘 나와서 분사구문하고 비슷한 형태로 쓰게 돼요. 이때 ing가 와도 되고 실은 ed가 와도 되긴 하는데 만약에 뒤에 명사가 있으면 능동이니까 ing고 그 뒤에 by가 있으면 ed 등동으로 이렇게 고를 수 있겠잖아요. 근데 이때는 바로 옆에 information의 네모에서 이렇게 명사가 있으니까 ing가 좋겠습니다.
C번. how하고 what을 또 구해라 문제 또 나왔죠. 이때는 아까 뒤에 나오는 말이 뭐냐에 따라서 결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조동사 목적 완벽하니? what이 들어갈 자리가 없죠. what은 불완전한 구조였으니까. 그 다음 2번. 자, 봐라. 명사를 꾸미는 건 what입니다. 됐어요? 한 번만 더. 4번에 형용사를 꾸미는 건 how입니다. 그 다음에 3번. 또 봐. A번. 보고 있니? 형용사를 꾸미는 건 how입니다. 자, B번 50번에 나왔죠? B번 앞에 토마스 하디 뒤에 컴마 컴마를 다 억지로 없애버리면 이때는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예민한 토마스 하디라는 작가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가 cause이니까 이런 형식을 취하니까 네, to give가 됩니다. 그 다음 10번 앞에 뭐가 있어요? So, so 이렇죠? 그럼 so 다음에 뭐야? 너무나 뭐해서 뭐뭐합니다. So that 이렇게 연결되니까 답은 that이. 최종답은 뭐가 되고? 응? 최종답은 뭐가 되냐고요?